그 저 백화점 VIP 레벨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무슨 뭐 자스민이니 뭐니 뭐 이 레벨에 끼려고 되게 그 여자들끼리 질투와 시기의 대상이 되고 뭐 그런다는데.
네. 네. 그 백화점 가면 이제 그 마크가 있으면 발렛을 해주잖아요.
음. 아, 차에.
입구에 딱 세우면 발렛을 해줘요.
예. 음.
이제 그 마크 하나 때문에 왕창 사는 경우들이 있죠.
음. 그걸 받기 위해서.
네, 네. 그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지출을 하는 거죠.
아, VIP로.
VIP 라운지가 따로 있고요.
예.
네, 거기 가면 이제 음료수 같은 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음료수 다 무료로 제공을 하고요.
주고.
네.
음.
VIP도만 들어갈 수 있죠. 네.
그게 뭐, 그러면 한 달에 뭐 2천만 원? 뭐 그런 레벨이 딱 있던데. 뭐 2천만 원, 500만 원, 뭐.
없으세요?
저는 뭐, 없어요.
<laughs> 있으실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네.
아유, 뭐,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이처럼 VVIP 고객님을 상대하면 좋은 점, 불황의 영향을 받지 않고 매출을 확실하게 책임져 주는 건데요. 세계백화점의 경우 상위 1% 고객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2005년 17.2%에서 2007년 23.5%까지 오르며 꾸준히 늘고 있답니다.